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검은 열매가 이렇게 잔뜩 열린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 보니까요, 잎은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나는 특징이 있고요. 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두껍고 광택이 있고요. 앞에는 진한 초록색, 뒤에는 연한 초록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맥은 이렇게 중심맥은 하얗게 뚜렷하게 보이는데 측맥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가지도 이렇게 마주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가지가 마주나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clears throat> 이 나무 열매를 보니까요, 이렇게 새로 자란 가지 끝부분에 이렇게 열매가 달려있네요. 쥐똥나무 열매처럼 이렇게 검은 형태를 띠고 있는데 다른 점은 굉장히 많이 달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꽃도 굉장히 많이 피었겠죠. 탐스럽게. 지금 보시고 있는 나무는 광나무입니다. 광나무. 광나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겨울에도 잎이 떨어지지 않는 상록 활엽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가지가 다 자란 다음에 꽃이 피고 이렇게 열매 맺는 특성이 있는 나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의 광나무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